자, 3월 15일 6시 29분입니다. 자, 이번에 볼 것은 오하임아이엔티입니다. 자, 여기서도 거래량 한번 실리면서 상승 일자 상승 주고 거래량 없으면서 조정 줬죠. 주고 다시 거래량 실리면서 한번 슈팅 올라왔고 고점 만들어 놓고 거래량 없으면서 하락해주고 재차 여기서 거래량 증가하면서 한번 상승해줬죠. 상승해주고 다시 거래량 없으면서 하락, 그리고 여기서 다시 재차 반등, 시장 하락하니까 좀 반등, 하락해줬고 지금 다시 재차 상승해주는 그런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고, 지금 지지가 받았던 부분이 이 전 고점 라인에서 지지를 이렇게 크게 보면 쌍바닥으로 전 고점 라인에서 이렇게 잡고 가고 있다. 거래량 실린 거 빠져나간 거 없고요. 그래서 여기 밑에 봐도 아래 꼬리 이렇게 다른 부분도 볼린저밴드 하단과 지금 일치되기 때문에 크게 한 이 부분 2880원 정도 이탈하면 그때 손절 라인으로 잡고 대응을 하셔라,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좀 우상향 유효하다 아직까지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주봉도 보시면 <clears throat> 상승해주고 거래량 실릴 때마다 상승해주고 거래량 없으면서 조정받고 거래량 실리면서 상승해줬죠. 상승해주고 지금 5주선 타면서 올라가고, 이 부분 거의 뭐 여기서는 주봉상 3,000원 라인, 3,000원 라인을 전 고점 라인에서 지지를 해주는 그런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차트가 아직 우상향 형태로 계속 가고 있기 때문에 크게 좀 더 매수로 잡으셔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싶어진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월봉상 보시면 여기도 보시면 거래량이 여기에서 별 없다가 대량 거래량들이 실리면서 음봉일 때는 거래량 죽었죠. 자, 여기서도 전달에 거래량 많이 실렸고 이번 달에도 거래량 줄면서 자, 여기서 갭 상승해서 찍고 다시 음봉 맞고 이렇게 내려오면서 거의 5월선 터치하지 않고 다시 볼린저밴드 상단까지 올라왔다는 것은 강하다. 시장이 아직 시장 대비 강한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하임아이엔티도 한번 보시고 대응을 한번 해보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덕산네오룩스 한번 보겠습니다. 덕산네오룩스도 보시면 여기 이 라인 두 개의 라인을 걸어놨는데 이 두 개 라인이 여기 전 고점 라인이고요. 그죠? 여기서 보시면 여기 고점 라인 만들어 놓고 지금 이 밑에서 이렇게 놀다가 여기를 돌파를 몸통으로 돌파를 했죠. 그리고 한번 여기 위에 신고가를 올린 상태에서 시장이 흔들릴 때 잠깐 내려왔는데 볼린저바 하단을 잠깐 뚫고 내려오면서 아래꼬리 달면서 다시 양봉 전환을 했다는 거. 그 부분이 여기 이 고점 전 고점 라인까지 딱 내려왔다가 다시, 그리고 거의 60일 라인이죠. 그 라인까지 올라왔다가 다시 올리는 그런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고, 자, 여기 단기적으로 여기 고점이 44,150원인데 이 부분 충분히 넘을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진다. 자, 기관 매수세가 상당히 좋고요. 자, 여기서 빨간색이 기관인데 기관이 이 시점부터 계속 사서 올리고 있는 그런 모양이다. 개인들은 지금 여기서부터 차익 실현이 계속 나오고 있죠. 그래서 반대로 움직이기 때문에 수급상도 상당히 좋다 말씀드리겠습니다. 덕산네오룩스도 자, 조정 주면 매수고, 여기서도 보면 주봉상 쌍봉을 만들어 놓고 하락으로 전환된 게 아니라 쌍봉을 만들어 놓고 저점을 높여가면서 지금 여기 쌍봉을 거래량 터지면서 돌파를 하고, 장이 안 좋은데 옆으로 계속 좀 이렇게 누였죠. 상승은 아니지만 그래도 시장보다 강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장이 반등 나온다고 하면 먼저 튀어 올라갈 수도 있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여기서도 지금 보시면 딱 요번에 하락할 때 5월선 딱 찍고 다시 아래꼬리 달면서 저가 매수세가 쭉 들어오면서 올리는 그런 모양새, 그리고 볼린저 밴드 상단 다시 타는 그런 모양새로 보이고 있죠. 저가 매수세가 상당히 살아있다는 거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내려오지도 않고, 그죠? 그래서 덕산네오룩스도 관심 있게 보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정산애강. 정산애강도 보시면 여기 이 라인 거의 박스권 라인을 지금 돌파를 거의 했다. 이 라인들, 자, 저항 라인들을 뭘로? 몸통으로 돌파를 하고, 그죠? 음봉으로 해서 이 봉을 훼손하지 않으면서 내려온 게 아니라 이 봉을 지지를 해주는 양봉, 오늘 의미 있는 양봉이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여기 고점이 있긴 있는데 이 부분까지도 충분히 올라가지 않을까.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좀 뭐 바닥은 계속 저점이 높아지는 그런 모양새고, 볼린저 밴드 상단 탔죠. 상단 타면서 올리고 있고, 시간에서 거의 뭐 50원이니까 거의 뭐 보합값 이 정도, 이 여기 오늘 조금 오늘 가격 이하에서만 무조건 매수해도 상관은 없겠다 이렇게 보시면 2300원까지도 한번 뚜루로 올라가지 않을까 싶어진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이것도 바닥이죠. 바닥에서 올라가는 종목이기 때문에 겁내지 말고 들어가자. 다중바닥을 많이 치고 여기를 가격을 상당히 밑에를 지지를 많이 만들어 놨다. 1800원대죠. 이 부분은 무너지기 전까지는 홀딩 전략, 주봉상도 볼린저 밴드 상단을 탔다. 자, 그리고 120주선도 지금 돌파를 한 상태고, 그것도 차트상 모든 게 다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월봉 보시면 지금 한번 올렸고 좀 장기간 하락 한번 월봉상으로 하락을 했죠. 하락하고 하락 추세선을 자, 돌파를 해주고, 그죠? 지금 올리는 그런 모양새다 이렇게 보여주시고, 여기 이 라인이 자 보시면 여기가 1차 저 지지 라인, 자 여기가 3월달하고 여기 2014년도 1월달하고 지금 여기에서 크게 이 부분에서 지지를 받고 있고, 그 윗부분에서는 이 라인이죠. 이 라인을 실질적으로 돌파를 한 상태고, 자 여기서 지지를, 자 이 라인 보시면 자 진하게 해놓겠습니다. 자 여기서 한번 슈팅 나왔고 지지 받으면서 슈팅 나오고 지지, 그죠? 지지가 무너지니까 이 밑에 최저점까지 한번 나오고 다시 돌파해 주니까 시세가 한번 나오고, 그죠? 요번에 하락해주고 다시 반등 나와주고, 요번에는 코로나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다시 이탈을 했었을 때 이 라인까지 같이 이탈하고 바로 회복해주면서 여기 위로 올라왔죠. 위로 올라왔으니까 다시 좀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정산애강 봤었을 때 차트가 좋아 보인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세 종목 같이 한번 살펴봤습니다. 이상입니다.